안녕하세요. 애니다육입니다. 날 좋은 날 오전에 다육이를 올려봅니다. 첫 번째 14번이고요. 오늘은 아메스트로 무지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무지가 잎꽂이 했는데 이렇게 완전 예쁜데 무지로 나왔어요. 14번 아메스트로 금무지 5만원입니다. 크기는 작지 않고 무지 커요. 13cm 아메스트로 금무지. 지금 충분히 커팅 가능하니까 여기서 한번 커팅 하셔서 금 나오는 것도 보시고, 이렇게 짱짱하게 잘 컸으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14번 5만원입니다. 아메스트로 금무지. 다음은 15번이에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인데 금기가 이렇게 보여요. 보이고 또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크기 17cm 나와요. 이렇게까지 가면 17cm 나오는 아메스트로 금무지. 금기가 다 보이고 있어요. 혹시 구매하시면 여기서 커팅하시면 또 자구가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큰 아이 한번 커팅하셔서 키워보시는 걸 권해드려 봅니다. 아메스트로 금무지 6만원이에요. 이 아이는 어마어마하게 커가지고 이렇게. 다음은 16번이고요. 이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 금기 보이시죠? 이 아이는 쌍두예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얘도 5만원이고요. 크기 작은 아이 아니고 11cm 하나, 이 아이는 8cm 하나, 11cm 하나, 두 쌍두예요. 쌍두 이렇게. 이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좀 아메스트로가 봄에 커팅해야 무지가 좀 덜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봄에 커팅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 17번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 그런데 요 아이는 정말 짱짱하지만 금이 많이 보여요. 금 정말 잘 많이 보이시죠? 지금 커팅 가능하니까 여기서 커팅하셔서 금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래서 요 아이도 5만원, 크기 11.5cm 나와요. 11.5 충분히 됩니다. 12cm 돼도 되는데 11.5cm 아메스트로 금무지 5만원입니다.
다음 18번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예요. 오늘은 무지만 올립니다. 5만원이고요. 크기는 엄청나게 큽니다. 14cm 되는 아메스트로 금무지입니다. 근데 금기는 다 품고 있어요. 이렇게 커팅 하셔서, 지금 커팅 한 번도 안 한 거니까 커팅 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19번입니다. 19번 아메스트로 금부지, 금기는 다 띄고 있습니다. 아니, 커팅해서 해놨는데 다 무지로 나와버렸어요. 금기는 다 있는데 크기는 요 아이 15cm 나오네요. 15cm 나오는 아메스트로 금부지, 요 아이도 5만원입니다. 금은 다 머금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지 한번 키워서 커팅하고 커팅 연습도 하고 또 금 나오는 것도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다음은 20번이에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 크기 13cm 나오는 아메스트로 금무지예요. 요 아이는 하나 작아서 하나 여기 옆에 있는 아이, 요 아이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두 개로. 그래서 요 아이도 금기는 다 머금고 여기 옆에 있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두 개 드립니다. 두 개 해서 5만원입니다. 커팅 한 번도 안 했고요. 다 커팅 해보시면 됩니다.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예요. 다음 20번까지 했죠. 21번입니다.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무지인데 요 아이도 금이 많이 보입니다. 대신 여기 자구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같이 5만원에 드립니다. 금무지, 아메스트로 금무지. 크기는 11cm고요. 11cm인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구가 두 개 있어서 같이 5만원에 드립니다. 커팅 한 번도 안 했고요. 다음은 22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 에보니 복륜 금이에요. 여름에 너무 힘들어서 여기가 좀 탔어요. 그래서 5만원에 드립니다. 에보니가 예쁘기는 정말 화려하고 예쁜데 여기를 제가 올 여름에 이렇게 탄 것 같아요. 근데 키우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이런 아이 키워서 여기 지금 커팅 하셔도 되고 커팅 한 번도 안 한 아이고요. 커팅해서 자구 받아보시고 키워보세요. 22번 5만원입니다. 애니다육에서 오늘 여기까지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